안녕하세요. 태유 TY큐브의 태윤입니다. 스톰본, 아그니온 임펄스, 윙코배트, 그 다음에 볼디온, 이 네 개의 초이카로 이 저기 있는 X자 모양을 초이카가 이렇게 S자, 팔자로 돌아보겠습니다.
어떻게 X자로 만들었나요?
네, 여기 보시면 레고판이 보이겠습니다. 이 레고판에다가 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초이카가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라인이 없어도 움직이나요?
네, 라인이 없어도 이렇게 멈추다가 다시 이 라인을 밟고 갑니다. 여기 코스를 설명하겠습니다. 저기 보시듯이 팔자 코스가 있고요. 여기에 두 개의 라인 트랙 코스가 펼쳐져 있고, 이 crashing 트랙과 피니시 트랙 두 개 있고요. 여기 라인 트랙 두 개 있고, 저기에 오늘의 아이템 팔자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이 장애물을 넘어가는 동굴 코스가 있어요. 자, 동굴이라고 보긴 힘들지만, 자, 스톤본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go! 오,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도 go! 뭐죠? 자, 계속 이 라인이 흔들려가지고 스카치 테이프를 여기다가 붙였습니다. 이번엔 제발 대기를, 자, 볼디온부터 시작! Go! 아, 고! 실패. 그럼 스톤본도 해보겠습니다. 스톤본은 안 되네요. 윙코배트! 무너졌습니다. 아그니온 임펄스도 나갔습니다. 이 스톤본이 자꾸. 그럼 이제 초이카를 굴려보겠습니다. 자, 스톤본 go! 스톤본 제발 대기를. 우와, 테이프를 붙였는데 거기를 안 붙였나 보네. 오케이, 골! 실패. go! 는 안 되네요. 자, 다시.
자, 마지막까지 착지를 하였습니다. 동문이 여기까지 착지를 했는데요. 네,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바이트초이카 게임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